복음의 메시지를 받아들인 구원의 기쁨을 경험한 사람들이 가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신분이나 재산, 능력 등 세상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평가하는 어떠한 가치보다 하나님의 복음의 가치를 더 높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안에는 부자와 가난한 자, 남자와 여자, 그리고 주인과 노예 등 교회 밖에서는 어울릴 수 없는 사람들이 그 안에서 형제, 자매라 부르며 주 안에서 한 지체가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천구백팔 년 부흥의 불길이 평양에서 불어올 때 교회 안에서는 신분과 빈분과 남녀의 차이가 허물어졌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가진 사회적 가치나 부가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 즉 믿음으로 값없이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는 그 은혜의 복음과 비교했을 때 너무 작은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믿음으로 구원받는 은혜의 가치를 경험한 사람들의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귀하게 여기는 여러 다른 가치들을 뛰어넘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은혜의 가치를 잘 알고 있는 바울이기에 오늘 갈라디아서 삼 장에서 바울은 율법을 잘 지켜 구원받을 수 있다는 변질된 복음의 메시지를 받아들인 갈라디아 성도들을 강하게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구원의 기쁨을 경험하고 성령의 큰 능력을 직접 경험한 이들이 자신의 보잘것없는 능력으로 또 자신들의 행위로 구원받을 수 있다는 메시지를 받아들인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행동인 것을 바울은 이들이 경험한 성령의 능력을 다시 한번 그들에게 되새겨주며 그들이 율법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는 메시지가 얼마나 잘못된 것이며 얼마나 틀린 것임을 말하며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며 바울 사도의 책망이 갈라디아 교회의 성도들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책망이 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특히 사 절 말씀에서 보면 갈라디아 성도들이 믿음으로 받는 구원의 능력은 그들에게 고난과 핍박에 굴하지 않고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주었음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힘든 이민 생활과 여러 신앙의 어려움을 이겨낸 한인교회, 이민교회 성도들이지만 요즘 많은 이민교회들의 성도들이 복음 외적인 가치를 우선시하며 흔들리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며 과연 우리는 갈라디아 성도들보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은 구원과 그 은혜의 가치를 얼만큼 더 귀중히 여기고 있는지 점검해 보라는 권면의 말씀으로 바울 사도의 갈라디아서를, 갈라디아 교회를 향한 책망의 말씀이 저희에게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율법을 지켜 구원받을 수 있다는 메시지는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인 유혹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으로부터 택한 민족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지키는 율법은 그 택감을 보여주는 상징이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선택된 민족됨을 다 복음의 가치보다 더 높게 두었기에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또 그 잘못된 메시지를 이방인 성도들에게도 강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본문 말씀에서 바울 사도는 이들의 생각이 틀렸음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조상 중 처음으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았음을 바울 사도는 강조합니다. 그렇기에 진정한 아브라함의 자손은 아브라함의 육체적 자손들이 아닌 아브라함과 같이 의롭다 일컬음을 받은 아브라함이 가진, 가진 같은 믿음을 가진 그 믿음으로 구원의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가 가진 믿음으로 구원받는 의롭다 하심을 받게 한 복음의 가치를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 성도들의 교제함 가운데, 또 우리 삶 속의 생활 가운데 우리가 내세우고 있는 가치와 우선순위가 믿음을 통해 은혜로 받은 복음에 있는지, 아니면 우리가 가진 혹은 귀중하게 여기는 행위나 물질 혹은 명예에 있는지 우리의 삶을 점검해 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